자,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십육 분입니다. 네. 코스닥 백오십. 자, 일봉은 공중에 떴습니다. 네, 일봉은 공중에 떴어요. 어쩌라고 이거예요. 어쩌라고입니다. 어쩌라고. 뭐 올라가는 것도 상관없고 내려가는 것도 상관없는데 저가도 방어가 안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러니까 자유롭다. 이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그죠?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주봉은 상단선 찍었어요. 주봉은 상단선 찍었다. 그러니까 닥버스를 살 수 있는 기회는 지나갔죠? 지나갔어. 꿈도 꾸지 마세요. 예. 빠진다고 해서 닥버스 사면 안 된다. 이해하셨죠? 예, 보유만 되는 거예요. 보유만. 보유만 돼. 예, 닥버스는 보유만 되는 거예요. 신규 매수 하지 마세요. 하지 마. 이거예요. 예. 자, 어제 저가를 안 깨면 사세요. 현물. 현물을 사시라고. 어제 저가를 안 깨면 현물을 사도 되는데 저가 방어 의지는 없어. 저가를 붕괴하면 닥버스는 그냥 들고 가시면 되는 거고 닥버스 살 자리 없어요. 사지 마세요. 예. 대신 예, 보유는 가능해요. 자, 분석 마치겠습니다.